안녕하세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른 영어 헬로 바이블입니다. 자, 오늘은요, 기독교의 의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니다. 자, 맨 처음 여러분 다 교재는 다 내려받고 지금 수업 받으시는 거죠? 혹시 수업 준비 안 되신 분들 없길 바래요. 자, 필기도구 준비하시고 Matthew 16, 16 says 첫 줄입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은 말합니다. 문장에 맨 처음 나온 명사 뭐라고 했어요? 지난 시간에 우리 열심히 했었잖아. 뭐예요? 명사, 주어. 문장 맨 처음 나온 명사는 주어다. 그 다음에 Matthew 16, 16까지가 주어고 그 다음에 우리가 뭘 기억해야 돼요? 주어 다음에 뭘 예상해요? 뭘 기대해요? 동사, says. 나왔네? 그러면 say. 지난 시간에 마지막에 say 했던 것 같아. 뭐 했어요? say가 몇 형식 동사다 내가 얘기했던가? 자, 그거 기억 안 나면 이제 을을 붙여봐요. 자동사냐 타동사냐 구분해야 된댔죠. 주어 다음에 동사 나오는데 동사를 찾으면 뭘 확인해야 된다? 자동사인지 타동사인지. 뭐뭇을 말하다. 말 돼요? 그래요. 타동사. 그럼 뒤에는 따옴표 안에 있는 문장 전체 뭐예요? 이것을 목적어로 보죠. 몇 형식? 3형식. 복습하셨네. 자, 마태복음 16장 16절은 says, 말합니다. 그랬어요. 뭐라고요? 따옴표 안에 You are the Christ. You는 뭐예요? 문장이 몇 줄 나왔으니까 주어, are는 비동사. 어? 지난 시간에 열심히 했던 거 나왔어요. 비동사 뒤에 지금 나와 있는 the Christ, 그리스도라는 단어가 명사예요. 구세주란 뜻이죠. 그러면 주어, 동사, 명사. 비동사 뒤에 나온 명사 뭐라고 그랬어요? 비동사는 자동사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를 취하지 않아요. 그럼 the Christ가 명사인데 뭐예요? 보어. 그죠? 그리고 하나 더 기억할 거. 비동사의 보어로 뭐가 많이 나온다 했어요? 명사나 형용사 둘 중에 하나. 자, you are the Christ. 그러면 you가 주어, are는 비동사, the Christ는 보어, 몇 형식? 그래요. 이 형식. 복습 짱짱하네. 자, and 갑니다. 그 다음에 뒤에 보시면 the Son of the living God 그랬어요. The Son of the living God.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of는 뭐예요? 전치사예요. 뒤에서 나옵니다. 대부분은요. 대부분의 전치사는 다 뒤에 명사를 목적어로 취해서 전명구, 부사가 되지요. 부사가 되는데 of만 좀 예외예요. of라는 전치사가 뭐뭐의라고 해석될 때 우리가 보통 형용사인지 아닌지 우리가 구분하는 거, 영어의 단어가 형용사인지 아닌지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 받침 니은으로 끝나는 거하고 뭐뭐의라는 조사가 붙는 것이 형용사다 생각은 맞는데 뭐뭐의라는 조사의 의미가 있는 것이 전치사 of예요. 그래서 전치사는 다 뒤에서 넘어와서 해석이 되는데 이 여기 나온 of도 잘 보세요. The living God, 살아계신 하나님의 the Son, 아들 이렇게 해석되죠. 그러니까 of가 뭐예요? 여기서는 뭐뭐의라는 의미로 해석되니까 형용사예요. 형용사. 그러면 of the living God이 형용사 구고 앞에 있는 the Son을 뭐 한다? 수식한다. 수식이란 말 기억해 두시고 익숙해져야 돼요. 전명구의 수식을 받는 명사다. 그래서 전체가 명사구예요. 구하고 절 한번 구분해 볼게요. 내 교재에 써놨는데. 자, 찾았어요? 구는요, 단어가 두 개 이상 모였어요. 근데 그 안에 주어와 동사가 다 있지 못하면 구라 그래요. 단어가 두 개 이상 모였는데 주어와 동사가 다 있어요. 이걸 뭐라고 한다고? 절. 자, and 보세요. and은 무슨 접속사? 등위 접속사. 그러면 and는 무엇을 이어줘요? and라는 등위 접속사와 or but도 마찬가지고 대표적인 등위 접속사 and, or, but이 무엇을 이어주는지 알려면 그 등위 접속사의 뒷부분을 봐야 돼요. 그 뒤에를 봤더니 뭐가 나와 있어요? The Son of the Living God. 그래서 뭐가 나왔어요? 어떤 인물이 나와 있고 명사가 나와 있더라. 그것과 똑같은 것이 앞에 있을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등위 접속사 그래요. 등이 무슨 등? 같을 등. 그러니까 등위 접속사 다시 한번 중요하니까 강조 한번 더 하는 거예요. 등위 접속사를 중심으로 뒤에 있는 말을 확인하고 그것이 문법적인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본 다음에 똑같은 것을 앞에서 찾는 거예요. 문법적인 구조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의미까지. 그래서 무엇을 이어준지 우리가 분별해야 됩니다. 그러면 you가 주어고 are가 비동사, 비동사 뒤에 뭐 나와요? 그렇죠. 보어. 그럼 the Christ가 보어인데 and 뒤에 나와 있는 the Son of the Living God도 보어예요. 그래서 보어가 두 개 나온 거지. 그럼 the Christ and the Son of the Living God이 통째로 가로 묶어보시면 보어. 그럼 주어, 동사, 보어. 길지만 보어예요. 그럼 몇 형식? 그래요. 이 형식. 정리하면 마태복음 16장 16절은 당신은 그리스도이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누가 이렇게 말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 주일학교 때 배웠죠. 누구? 베드로. 나하고 똑같아. 실수도 많고 말도 많고, 그죠? 금방 울었다가 마지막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내가 죽으러 왔으니까 내가 죽어야 돼. 십자가에 매달려 죽어야 너희들이 구원을 받는 거야. 천국 갈 수 있는 거야. 라고 하는데 아니 됩니다. 안 됩니다. 말했던 사람 누구? 베드로. 막상 예수님 끌려갈 때 어떻게 했어요? 도망갔잖아. 부인하고. 그러면서 울면서, 그죠? 다음 문장 보면서 또 확인해 보자고요. 자, 그 다음 문장입니다. John 14:6예요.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 처음에 문장에 맨 처음 뭐가 등장해요? Jesus. 명사가 등장하면 사물의 이름, 사람의 이름, 이름이 등장하면 명사고 그 명사는 뭐다? 주어다. 문장에 맨 처음 등장하는 명사 주어. 기억하시면서 주어 다음에 우리 뭐 예상해요?
그렇죠. 동사. Say가 동사인데 지금 계속 반복되고 있어요. Say가 몇 형식 동사다? 3형식 동사다 그랬어요. 을를부터 말되는 동사 무슨 동사? 타동사. 그럼 Jesus 위에다가 뭐라고? 주어, says, 타동사. 그 뒤에 따옴표 있는 문장 전체가 뭐가 돼요? 목적어. 타동사 뒤에 나왔으니까. 그럼 주어, 동사, 목적어. 전체적으로 보면 몇 형식이에요? 그렇죠. 3형식이죠. 그리고 따옴표에 있는 인용구 안에서 또 보자. 보세요. I는 뭐예요? 주어, am은 비동사. 아까 비동사 하면 떠오르는 거 있죠? 비동사 뒤에 보어. 명사나 형용사가 보어로 온다. 그래서 I 주어, am 비동사, the way 보어인데 커머 찍고 뭐 나왔어요? The truth 라는 명사가 또 나왔어요. 그리고 and하고 the life 나왔죠. 땡땡 나왔죠. 이 콜론이라는 건데, 자, 이건 콜론이나 세미콜론 구분하지 않는 경향이 강하고요. 즉 다시 말해서 이 정도로 해석하면 대부분 됩니다. 자, 기억해 두시고. 그럼 지금 뭐예요? 보어가 몇 개 나온 거예요? 세 개 나온 거예요. 영어는 똑같은 것이, 똑같은 요소가, 똑같은 문법적인 요소가 반복될 때 마지막 거 앞에만 이렇게 and, or 또는 이렇게 등위접사로 나열을 시킵니다. 그럼 the way A, the truth B, the life C라고 썼어요. 그럼 보어가 몇 개? 세 개. 어쨌든 보어가 두 개 나오든 세 개 나오든 뭐예요? 그냥 하나지, 보어지. 그게 몇 형식이에요? 이형식, 주어, 동사, 보어, 땡땡. 즉 뭐라고 설명을 하고 들어가자고요. I am the way. 내가 곧 길이요. 내가 길이요. The truth. 진리요. And the life. 생명이다. 그래서 하나 우리 짚고 넘어가자고요. 여러분, 진리가 몇 개 있어? 내가 이론이 1000만 개가 있어도 그 중에 그 1000만 개 안에 진리가 있다면 하나, 아니면 없을 수도 있는 거예요. 진리는 두 개는 상반되는 진리가 존재할 수 없죠. 우리가요, 가끔가다가 진화론 얘기해요. 우리 학교에서 진화론 배우죠. 우리가 기독교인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그분이 천지창조했다는 걸 믿는 사람들은 좀 생각해 봐야 돼요. 진화를 학교에 배우긴 하지만 그것이 정말 그런지, 우리가 뭐라고 그래요? 진화론이라고 하죠. 론이라는 것은요, 이론이에요. theory야. 이론이라는 것은 그럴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고. 여러분, 만유인력의 뭐라고 그래요? 만유인력의 법칙. 영어로 뭐예요? law 그래요. law는 뭡니까? 법칙이에요. 그것은 100만 번 반복해서 똑같은 결과가 나오니까 그걸 진리라고 해요. 그 만유인력의 법칙은 그 선에서는, 그 분야에서는 진리예요. 그러나 진화론은 진화 이론이야. 맞을 수 있고 안 맞을 수 있고, 우리가 우리 입장에서 안 맞는 거지 당연히. 그잖아요. 자, 갑시다. 그래, 땡땡. 다시 말해서 no man, 어느 누구도, 이게 주어예요. 문장이 맨 처음 나왔을 게 뭐야? 주어. 그리고 하나 더 기억할 거, 문장의 맨 처음에 주어 앞에 이렇게 부정어 no를 붙이잖아요. 그러면요, 문장 전체 부정하는 거야. 그렇게 기억하시면서, 자, 우리 지금 공부하는 부분하고는 거리가 조금 있으니까 다시 돌아갑니다. The no man 뭐라고요? 주어. comes 동사. come이 오다예요. 알다시피. 그러면 을을 붙여봐야지. 동사를 발견하자마자 우리가 뭐 확인한다고? 자동사냐? 타동사냐?
그러면 뭐뭇을 오다 말 돼요? 안 되네. 무슨 동사? 자동사. 그 다음에 to 뭐예요? 전치사. 그렇지. 뭐뭐에게. 전치사 뒤에는 뭐 나와야 돼? 꼭 전치사 뒤에는 명사. 왜 전치사야? 명사 앞에 온다 해서 전치사잖아요. 그 전치사 뒤에 명사가 목적어 나오고 전명구를 뭐라고 한다고? 전명구는 부사. 부사는 문장의 구성 요소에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죠. 그럼 주어 동사만 있는 거니까 몇 형식? No man come to the Father는 몇 형식? 1형식. 어느 누구도 아버지에게 올 수 없다. 여러분 성경책 읽다 보면요, 첫 글자가 대문자인 것들이 이렇게 있어요. 문장의 중간인데도 일반적으로 그렇지 않죠. 뭐예요? 하나님의 의미예요. 그래서 말하는 Father는 일반적인 의미의 아버지가 아니라 대문자 Father 뭐예요? 성부 하나님 말합니다. 그래서 어느 누구도 내 아버지께 올 수가 없다. But 그러나 보세요. 그러나 기억해 두세요. But을 앞으로 여러분 공부하겠습니다만은 but은 내가 1번 접속사다 그래요. 왜 1번 접속사라 그러냐면 가장 많이 쓰여. 모든 시험 문제의 가장 기본이 되는 접속사가 but이에요. 꼭 기억해 두시고 나중에 우리 더 발전해 나가면서 수업 전개 나가면서 확인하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접속사 뒤에 지금 by me 나왔죠. By는 뭐예요? 전치사, me는 목적어. 그래서 전치사 뒤에 인칭 대명사가 나오는데 무슨 격 나왔어요? 목적격. 전치사 뒤에는 목적어 나와야 된다고 했죠. 목적어 몇 개 있다고 해서 영어 전체에서 목적어 몇 개? 그래요. 두 개. 전치사 뒤에 목적어, 타동사 뒤에 목적어. 전치사 뒤에 나온 이 me가 전치사 by의 목적어예요. 그럼 by 전치사 플러스 목적어 me. 전명구네. 그럼 품사가 뭐예요? 부사. 문장의 맨 처음에 부사가 나올 수 있다고 했어요. 있다고 했어요? 없다고 했어요? 그게 있지요. 일반적으로 맨 뒤에 오지만 강조하기 위해서 뭐 한다? 맨 앞에 놓는다. 해석할 때도요. 문장의 맨 앞에 전명구로 시작하잖아요. 부사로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주어보다 먼저 와 있죠. 뭐 하려고? 그래, 강조하려고. 그러면 해석할 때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지. 제일 먼저. 왜? 강조하려고 뺐으니까 강조를 해서 해석을 해줘야 올바른 해석이 되죠. 부드러운 해석이 돼요. 이런 거 가르쳐주는 책이 대한민국에 지금 출판된 게 있다고 없다고? 없다고. 공부하는 사람이 몇 퍼센트라고? 1만 명 중에 한 명, 그 중에 여러분이고 내 가르친 사람이 나예요. 그동안 나를 통해서 배웠던 분들이 그분들이 전부야. 여러분이 또 전부예요. 자, 그래서 뭐라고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른 영어? 얘기했죠. 자, 갑니다. 그 뒤에 괄호로 되어 있는 부분은요, 내가 없는데 생략된 부분이에요. 없는 게 아니라 생략된 부분인데 그 부분을 내가 써놨어요. 성경책에는 없어요. 그러나 생략 부분이니까 자, by me 나로 인해서, 그러나 나로 인해서, but by me 그러나 나로 인해서 any man 누구라도 comes 온다 to the Father 누구에게? 성부 하나님에게, 내 아버지께로 온다.
그래서 뭡니까? Any man 주어, comes 동사, to the Father 전명구 부사가 생략된 구조예요. 물론 any man comes to the Father는 to the Father가 부사니까 빼버리고 나면 아까 부사 빼도 된다고 했잖아 내가. 그죠? 해석할 때도 마찬가지고 문제 풀 때도 마찬가지예요. 주 일형식이에요. John 14:6 정리하고 그 다음 문장 가볼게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어느 누구도 내 아버지께로 올 수 없지만 나로 인해서 누구라도 내 아버지께로 올 수 있다. 그래서 예수님 자기를 뭐라고 하는 거예요? 길이라고 하는 거예요. 갑니다. 자, 이제 여러분 그 다음 문장 보세요. 이제 진짜 본격적인 연습하는 거예요. 계속 뭐 했어요? 우리 영어를 한국말로 바꾸는 연습했어요. 그렇죠? 문장 형식 나누면서. 자, 이제 한국말 줍니다. 그리스도는 첫 문장이에요. 그리스도는 구원자를 의미합니다. 라고 했어요. 자, 여기에서 뭐 찾아요? 무조건 모든 영어와 관련된 지식은요, 저하고 공부하는 사람은요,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요. 딱 네 개만 찾으면 돼요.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그리고 나머지 다 뭐예요? 다 부사야. 그 다섯 개 찾는 능력 가지고 여러분하고 나하고 이제 뭐 하냐면 독해도 하고, 그 다음에 문제풀이도 하고, 문법도 해결하고, 말하기도 하고, 작문도 하고, 번역도 해요. 다 끝낼 수 있어요. 그래서 가장 빠른 영어야. 왜? 가장 단순한 틀에서 모든 문제를 다 풀어나가니까. 자, 그리스도는 구원자를 의미합니다. 여기서 뭐 찾아야 돼요? 한국말을 영어로 바꿔도 마찬가지예요. 뭐 찾아요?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그리고 나머지 부사. 그러면 그리스도는 그랬어요. 은는이가 붙는 게 뭐야? 은는이가 붙는 게 처음에 공부 안 했던 사람들 그 전 교재에 다 내려받아가지고 공부하셔야 돼요. 그리고 나가야 돼요. 안 되면 전화. 자, 그리스도는 뭐예요? 주어네. 그 다음에 구원자를 뭐예요? 을를 붙는 거 뭐랬어요? 목적어. 우리나라 말의 동사는 어디 있어요? 맨 뒤에 있어요. 한국말은요, 끝까지 들어봐야 돼. 영어는 주어 다음에 동사 나왔죠. 계속. 1형식부터 몇 형식까지? 5형식까지. 근데 한국말은 무조건 동사가 맨 뒤에 나와요. 그래서 한국말은 끝까지 들어봐야 돼. 여러분 주저리주저리 부사가 길어지다 보면 한국말 하다가 여러분 경험 다 있죠. 부사를 많이 나열하다 보면 내가 무슨 말을 하려고 했지? 내가 무슨 말을 하려고 했더라? 잊어버려요. 자, 그리스도는 주어, 구원자를 뭐라고요? 목적어. 의미합니다. 동사예요. 그러면 목적어 있는 동사니까 무슨 동사 있어요? 타동사. 자, 이거 영어로 바꿉니다. 주어, 목적어, 동사 찾았으니까 문장에 영어를 쓸 때 맨 먼저 뭐 나와야 돼요? 그렇죠. 주어. 그러면 그리스도를 영어로 뭐라고 해요? Christ 그래요. Christ. 구원자라는 뜻이죠. Christ. 그 다음에 영어는 주어 다음에 뭐 나와요? 동사. 의미합니다. 동사는 뭐예요? Mean. 그러면 주어가 3인칭 단수 주어니까 단수 동사. 내가 주어와 동사의 일치 여러분 내려받을 수 있도록 정리해놨어요. 기본적인 문법들 나중에 더 세부적으로 공부하겠지만 여러분 공부할수록 내려받기 해놨어요. 준비해놨으니까 그거 꼭 내려받아가지고 꼭 읽어보시면서 공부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주어, 타동사, 그 다음에 뭐 나와요? 목적어. 그럼 뭐가 나오는 거야?
Christ means 구원자, Savior. 또는 더 붙이면 더 좋겠죠. 우리에게는 한 분밖에 없는 구원자니까 바로 그 구원자. 정관사 붙여가지고 Christ means the Savior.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 문장 갑시다. 이게 되면 다른 건 다 되는 거예요. 이제 여러분 다 끝난 거예요. 뭐 첫 단추 잘 끼면 뭐라고요? 반절 된 거죠. 반절. 그죠? 자, 베드로는 은는 게 붙었어요. 뭐였어요? 주어겠지. 예수님을 을려 붙는 거 뭐예요? 목적어. 구원자이며, 베드로는 예수님을 구원자이며, 요거 오늘 마지막 문장 될 거예요. 정신 차리고 조금 지쳐도 잘 들어요. 자, 베드로는 예수님을 구원자이며 그랬어요. 자, 문장이 길죠. 베드로는 예수님을 구원자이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합니다. 그랬어요. 좀 길죠. 길 때는요, 뭐가 있냐면 꼭 접속사가 있어요. 접속사가 있어서 길어져요. 자, 문장 맨 처음 나온 명사, 베드로는 주어. 그러죠? 한국말 동사 어디 있다고 했지 내가? 맨 뒤에. 그 뭐예요? 말합니다. 그럼 베드로가 말합니다. 뭐라고 말해요? 예수님은 구원자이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합니다. 그랬어요. 그죠? 자, 여기서 새로운 형식이지만 여러분하고는 지금 처음 하는 거지만 가장 많이 쓰는 형식이에요. 이제 여러분 나하고 공부하면서 가장 많이 경험하고 여러분 또 해석하면서 여러분이 기억하지 못했던 거 이제 나하고 공부하면서 이제 파악하게 될 거예요. 아, 이 형식 가장 많이 나오는구나. 자, 보통 3형식인데요. 주어, 타동사, that절이에요. 주어, 타동사, that절. 베드로는이 주어예요. 자, 정리해보세요. 베드로는 Peter예요. P-E-T-E-R. 주어, 그 다음에 동사 말합니다. Says. Peter says that. 주어, 타동사, that절에서 that의 이름 기억합니다. 주어, 타동사, that절에서 절이 뭐랬어요? 주어, 동사 기억하시죠? 혹시 모르면 안 돼. 다 기억하시고 전에 했던 수업 다 복습하고 오셔야 돼요. 주어, 타동사, that절. 이때 that을 목적어절. 뭐 어떤 게 목적어가 된다? 명사가 목적어가 된다. 명사가 문장에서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가 되는데 주어나 목적어는 100%보다 명사다라고 했어요. 주어, 타동사, that절에서 that을 명사절, 목적어절을 이끄는 접속사. 뭐라고요? 복잡하다, 복잡해. 주어, 타동사, that절에서 that이 목적어절 또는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라 그러고 이때 that을 뭐 할 수 있다? 생략할 수 있다. 기억했어요? 중요해요. 자, 그 다음에 뭐 나왔어요? 그러면 예수님을이라고 써있지만 예수님이 구원자이다 라는 문장이에요. 예수님을 구원자이며 이 말은. 그럼 뭐뭐 하면은 뭐예요? And. 기억하세요. 뭐뭐 하면은 뭐라고요? 등위접속사 and. 그러면 이렇게 하는 거지. 자, 문장 맨 처음 나오는 명사 주어 뭐예요? Peter. 동사는 어디 있어요? 우리나라 말고 동사가 있다고? 우리나라 말 동사는 맨 뒤에 말합니다. Says. Peter says, 베드로는 말합니다. Peter says that, that절 안에서 뭐가 또 주어요? 예수님은, 그죠? Jesus 뭐뭐이다. 계속 나오고 있죠. 가장 많이 쓰는 동사 중에 하나예요. 뭐뭐이다, 뭐뭐있다. 무슨 동사? 비동사. 주어 다음에 비동사 나오죠, 영어는. 그러면 Jesus is 구원자 뭐라고 했어요? Savior. 뭐 붙여주면 좋다 했어요? 내가 유일한 분이니까, 바로 그분이니까 the Savior. Peter says Jesus is the Savior. 그럼 뭐뭐이며 접속사 이어져야죠. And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그러니까 Jesus가 앞에 나왔지만 뒤에 생략이 된 거예요. 앞에 한번 나왔기 때문에. 우리나라 말의 주어는 똑같은 주어가 반복될 때요, 한 번만 말해요. 여러 차례 반복돼도 한 번만 말해요. 영어는 주어가 반복돼도 여러 차례 계속 써주는 경향이 있어요. 좀 다르죠. 그러나 영어에서도 주어를 생략하는 경우가 있는데 어느 경우냐면 등위 접속사 and와 or를 중심으로 똑같은 주어가 반복되면 뒤에 있는 주어를 주로 생략을 합니다. 다른 경우에는 생략 안 해요, 영어는. 한국말은 어때요? 무조건 생략이야. 그래서 그런 부분 잘 봐야 돼요. 한국말을 영어로 바꿀 때 주어가 생략돼서 우리는 말을 하고 다 이해를 해요. 그러나 이걸 영어로 바꿀 때는 영어는 꼭 써줘야 된다는 거. 생략해버리면 그러면 틀려요. 자, 다시 갑니다. Peter says that Jesus is the Savior and 그렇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He is the Son of the living God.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아까도 우리 지난 시간인가요? 그렇죠? of라는 전치사 했던 것 같아. 전치사 of는 다른 전치사와 달라서 뒤에 명사가 목적어로 오는 건 같지만 대부분의 전명구는 다 뭐예요? 모든 전명구는 뭐예요? 부사야. 근데 전치사 of만 뭐뭐의라는 의미로 쓰일 때 뭐다? 형용사구가 된다. 그것만 예외로. 전치사는 또 뭐한다? 뒤에서 넘어와서 해석한다. 거기까지 기억하시면 그런 문장 됐네요. 자, 한번 보세요. 확인하셨어요? Peter says that Jesus is the Savior and the Son of the living God. 물론 아까 말했던 He is 가로 내가 묶어놓은 거 요 부분, 요 He is 누구예요? 예수님이죠. 앞에 처음 나올 때는 뭐예요? 명사, 사물의 이름, 사람의 이름, 명사, 이름 명사 써서 명사가 또 나올 때, 한 번 나온 명사가 그 다음에 또 나올 때 뭘로 써요? 대명사. 꼭 기억하시고 복습하고 다음 시간에 만날 때 뭐예요? 꼭 복습하고 오시라는 거. 교재 다운받고 바이바이.